어느 평일 저녁. 어디야? 거의 다 도착했어?
어, 도착했어. 당신은 무슨 야근을 갑자기 한다고 해서 사람 약속도 못 가게 하냐.
나는 일하는 거고 당신은 놀러 간다는 건데 뭐가 더 급해? 당연히 당신이 나한테 일정을 맞춰줘야 하는 거 아니야? 그리고 준호는 내 아이기만 해. 당신 아이기도 하잖아.
에이씨, 이럴 거면 장모님 보고 와서 봐달라고 해.
우리 엄마네서 차로 10분도 안 걸려. 엄만 걸어서 오거나 버스 타고 오면 30분 걸리고 누가 왔다 갔다 하는 게 맞니? 아이 봐주시는데도 돈도 안 받으신다는 거 겨우 한 달에 꼴랑 100 드리는데.
아, 알았어, 알았어. 한마디를 하면 10마디, 20마디라네. 다 왔어, 끊어.
항상 감사하다 인사도 드리고 가서 살갑게, 어?
알았어. 내가 당신 자식도 아니고 잔소리 그만해. 아이씨, 오늘 숙박어플 할인 쿠폰이 있는데.
응? 아유, 준호 엄만가? 근데 얘가 무슨 배를 눌러 열고 들어오면 될걸. 응? 아, 이서방 왔어? 오늘 어쩐 일로 이서방이 데리러 왔어?
그 사람 오늘 갑자기 야근한대요. 준호 주세요. 집에 데려갈게요.
저녁은 먹었어? 혜진이 늦으면 자네 저녁 챙겨줄 사람도 없겠네. 들어와서 밥 먹어.
아니에요. 그냥 집에서 치킨 시켜 먹을래요. 밥 생각은 별로 없어서요.
그래도 밥을 먹어야지 든든한데. 있어. 금방 옷만 입힐게.
네. 어? 장모님, 이거 뭐예요? 현관에 무슨 한약 박스가 있는데?
아유, 내 정신 좀 봐. 깜빡하고 거기 뒀네. 냉장고에 넣어야 되는데.
장모님 뭐 한약 드세요?
어, 혜진이가 준호 보는데 힘들다고 한재 지어줬어.
혜진이가요? 한약을 지워줬어요?
어, 왜 그러나?
아, 아닙니다. 전 그런 얘기 못 들어서요.
아, 아유, 뭐 아는 곳 있어서 싸게 짓는다고 그래서 자네한테 말 안 했나 보네. 자네 그래서 좀 서운해? 혜진이가 나만 챙겼다 싶어서?
저 그렇게 쪼잔한 놈 아닙니다. 준호 주세요. 고생하셨습니다, 장모님.
그래. <laughs> 조심히 가게. 딱 봐도 얼굴이 팍 상하던데 무슨 쪼잔한 놈이 아니래. 아유, 내가 말을 돌려서 했어야 되는데 실수했나? 몇 시간 뒤.
어우, 피곤해. 아, 나왔어. 아, 여보, 혼자 치킨에 맥주에 먹고 좀 치우기라도 하지 뭐해.
본 게임 하잖아. 줘, 내가 내일 치울게.
냄새 나잖아. 그릇도 이거 썼으면 담궈놓아야지. 양념 그대로 눌러붙으면 잘 닦이지도 않는다고.
넌 나 보면 잔소리하고 싶어서 안달난 귀신이 붙었냐? 어, 나 할 말 있어.
할 말이 뭔데?
너 왜 장모님한테 맘대로 한약 지어서 보내드렸어?
아, 그거 도착했구나. 엄마 요즘에 준우 보느라고 몇 시간씩 고생하시니까 몸 챙기시라고 한약 한 재 지어드렸어. 왜?
그런 건 나랑 상의하고 해야 하는 거 아니야? 아니, 왜 한약을 자기 맘대로 지어드려? 용돈도 드리는데 왜 한약도 드리냐고.
무슨 소리야. 용돈 진짜 다른 집들에 비하면 적게 드리는 편이야. 그리고 회사의 팀장님 아버님이 한의원 하셔. 소개로 가서 싸게 잘 지어주신 거야. 얼마 안 들었거든.
그럼 우리 엄마랑 아버지도 지어드려.
뭐래. 나도 우리 아빠 안 지어드리고 엄마만 지어드렸어. 아버님 한약도 잘 안 챙겨 드시고 어머님도 한약 싫다고 하셨어. 살찌고 몸 붓는 것 같다고.
해주라면 해주라고. 양가에 똑같이 그렇게 하자며. 너가 항상 그랬잖아.
지금 상황이 같아. 어머님이 우리 준우 봐주셔? 아니잖아. 우리 엄마가 우리 아이 위해서 그렇게 고생하시고 희생하고 계시니까 그만큼 보답해드리는 게 맞지. 아니야?
그건 우리 엄마가 상황이 안 되시니까 그러지. 바쁘시잖아.
어머님이 뭐가 바빠. 어머님 주부셔. 우리 엄마도 주부시고. 어머님은 자기 운동 다니시고 취미 활동하시느라 바쁘신 거잖아. 우리 엄마도 하고 싶은 거 많으셔. 아이 좀 클 때까지만 자기가 그거 다 접고 아이 봐주겠다 하신 거잖아.
참나. 그래서 장모님한텐 한약 지어서 드렸어도 우리 부모님한텐 죽어도 못 지어드리겠다 이거야? 너 그렇게 반반에 똑같이 챙기자고 해놓고 이름 얘기가 다른 거 아니냐?
아, 그거는 당신이 하도 당신 집에 대리효도 시키니까 내가 한 말이잖아. 내가 처음부터 그랬어? 처음엔 당신이 원하면 생신상도 차려드렸고 때 되면 영양제 선물에 어머님 갖고 싶다던 안마기도 사드리고 다 했어. 당신이 당연하게 자꾸 나한테 어머님 아버님 챙기라고 넘기니까 내가 더 안 하겠다 선 그은 거지.
야, 뭘 내가 어쨌다고 그러냐? 내가 언제 당연하게 그랬다고 그래?
당연하게 그랬어. 명절, 생신, 무슨 날만 돼도 며칠 전부터 당신은 말만 툭 하고 끝이고 내가 다 챙기고 좀만 자기 마음에 안 들어도 이건 왜 안 했니? 저건 왜 안 했니? 그랬어 안 그랬어?
아이씨.
그래, 잘났다, 잘났어. 암튼 우리 부모님도 몸보신 해드려. 해주라고.
어딜 들어가? 치우고 잔다며. 아, 저게 술 먹고 어디서 꼬장이야. 아, 애도 아니고. 우리 엄마, 우리 아빠. 진짜 장난하나. 아, 이 시간까지 일하고 왔는데 집은 개판이고. 아휴, 저걸 확 그냥 좁힐 수도 없고. 며칠 뒤. 고맙다. 세상에 한의원이 엄청 꼼꼼하게 침맥을 하네. 좀 있으면 어머님 생신이기도 하고 그래서 보약 한지 해드리는 것도 좋을 것 같아서요. 아버님은 한약 싫어하셔서 제가 영양제 차에 사뒀거든요. 조금 이따가 가실 때 꼭 챙겨가서 아버님 전해주세요. 그래, 너희 아버지는 한약 싫어하셔. 애는 잘 크지? 보고 싶은데 자주 좀 와라. 네, 잘 크고 있어요. 이제 제법 기어다니려고 해서 손이 많이 간다고 하시더라고요. 죄송해요. 아이 자주 보여드리고 싶은데 일하고 살림하고 정신없이 한 주 보내고 나면 주말에 녹초예요. 좋겠지. 너희 어머님 좋으시겠네. 손주도 매일 보시고. 그치? 그럼 어머니가 봐주실래요? 저희 어차피 저희 부모님 댁이나 어머님 댁이나 거리상으론 크게 차이가 없어서 저희 엄마한테 드리는 것처럼 용돈 똑같이 드릴게요. 어떠세요? 응? 아, <laughs> 아니야. 애가 너무 여기저기 보는 사람 달라지면 안 좋다더라. 아, 그래요? 애 보기 힘든 거 뻔히 알아서 그러는 거면서 어떻게 우리 엄마는 좋겠다는 소리 또 하시는 거야? 참나. 아무튼 이제 다 된 것 같으니까 들어가세요. 저 회사에서 잠깐 나온 거거든요. 어? 아니 뭐, 나 안 데려다 주니? 아, 택시 잡아드릴게요. 제가 요즘 새학기 시작될 시즌이라 일이 많아요. 새로 교재도 다시 한번 검토 들어가야 하고 프로그램도 손봐야 하고요. 어이구, 알았다. 바쁜 사람한테 내가 시간 많이도 뺏었구나. 그지? <laughs> 점심 식사도 하고 한의원 들르고 하면서 시간 많이 늦어서요. 어머님 모셔다 드리고 들어가면 또 40분 넘게 걸리는데. 알았어. 내가 알아서 갈 테니까 걱정하지 말아라. 됐니? 어머님, 저 좋은 마음으로 어머니 모시고 왔는데 모셔다 드리지 못했다고 그거 하나에 서운해서 이렇게 가시면 마음 너무 불편해요. 기분 좋게 들어가세요. 아휴, 어, 그래, 고생했다. 조심히 가라. 내려가서 아버님 영양제만 얼른 가져올게요. 잠깐 계세요. 그래. 쟤는 고분고분한 것 같으면서도 지 할 말은 또 다 한단 말이야.
잠시 후. 3시니까 슬슬 시안 나머지 체크해서 넘기고 하나 씨는 오늘까지 교육 콘텐츠 하나 만들어서 넘겨야 한다니까 아직까지 컨펌이 없네. 4시 전엔 보내야 수정하고 해야 퇴근 안 늦어질 텐데. 응? 하나 씨? 어디 가는 거야? 업무 시간에 주차장은 왜...
자기야, 자기 생리통 심하다며. 여기 찜질팩이랑 초콜릿이랑 진통제 사왔어. 사무실에 놓고 먹고 찜질하면서 쉬엄쉬엄 일해.
아, 몰라. 이런 것까지 챙기고 자기 진짜 센스 최고다. 너무 좋아. 근데 자기 여기 와도 돼? 와이프한테 걸리면 어떡하려고.
걔 요즘 바빠서 정신없다며. 회사에서 나와볼 시간이나 있겠어.
어? 자리에 없던데? 어디 나간 것 같던데?
아이, 그럼 뭐 더 마주칠 일이 없겠네. 회사에 없는데 만날 일이 뭐 있겠어.
그런가? 치, 자기는 과장이라고 스케줄 자기 마음대로 하면서 나한텐 얼마나 쪼아대는지 모르겠다니까. 재수 없어.
걔가 원래 그런다. 잘난 척에 세상에 다 지 말이 옳지. 아휴. 아무튼 자기 조심히 들어가고 저녁에 잠깐 볼까?
왜? 저녁에 만나면 뭐 하려고?
우리 자기 몸도 안 좋고 그러니까 몸보신이라도 시켜줄까 싶어서 그렇지. 고기 먹으러 갈까?
고기? 고기 너무 좋지. 알았어. 나 들어가서 일해야 돼. 오늘까지 넘기기로 한 거 못 넘기면 또 야근하라고 할 거야.
자기가 고생이 많다. 성질 더러운 우리 와이프 아래서 일하느라.
자기도 고생이지. 그 성질머리 데리고 살려면 얼마나 힘들겠어. 어, 저것들이 둘이 바람을 피워? 어우, 저거 확 머리채를... 아니야. 이성적으로 행동하자. 저런 것들 괜히 머리채 뜯어봐야 내 손해야. 그만두나 봐. 회상 약 2개월 전.
이 여자는 애기 엄마가 술을 얼마나 먹은 거야. 제정신이야?
저기 오시네. 여기요. 아, 오셨어요? 저 기억하시죠? 박대리요.
아, 박 대리님 오랜만이네요. 이 사람 많이 취했어요?
많이 드신 건 아닌데 오랜만에 드시니까 그러셨나 봐요. 임신 출산하시는 동안 술 한 모금도 안 드시다가 드시니까 확 오르셨는지 그러시네요.
아이, 야, 일어나. 일어나 보라고.
아시겠지만 강 과장님 술 버릇이 주무시는 거라서 그런지 완전 잠드셨어요.
아, 죄송해요. 아, 저 좀 엎혀주시겠어요?
아, 제가 해드릴게요. 그래도 제가 하는 게 나을 것 같은데 잠시만요.
어, 괜찮으세요? 아유, 처음 보는 분인데 신입사원이신가 봐요.
아, 네. 저 과장님 육아휴직 가시기 바로 전에 입사했어요.
저 혹시 괜찮으시면 같이 가실래요? 차까지만 같이 가주시면 감사하겠는데.
아, 네, 그럴게요. 다시 현재. 아, 진짜 언제부터 했지? 복직하고 이제 3개월째니까? 그래, 그때 같아. 회식하고 오랜만에 술 마시고 뻗었을 때 데리러 왔었지? 그때 말고는 없어. 만날 일이 없었어. 그럼 이제 2달 정도 된 거란 말이지? 이 년놈들을 확! 저, 과장님, 저 이거 마무리됐는데 컨펌 좀 해주실래요?
사내 웹하드에 올려요. 컨펌하는 대로 다시 수정사항 보드에 올릴게.
네. 아, 저 근데 과장님, 제가 오늘 저녁에 약속이 있어서요. 조금만 빨리 컨펌 해주시면 안 될까요?
지금 시간이 5시인데 지금 컨펌하고 수정사항 체크해서 보내면 이미 야근 아닌가요? 적어도 퇴근 2시간 전엔 올리라고 말했을 텐데.
그게 <laughs> 제가 오늘 몸이 좀 안 좋아서요. 그 아시죠? 여자들은 한 달에 한 번씩 하는 그...
아깐 약속이 있다고 하지 않았어요? 몸도 안 좋은데 집에 가서 쉰다는 것도 아니고 약속이 있다고 빨리 간다고? 말이 앞뒤가 안 맞는 거 아니야?
아, 그게 <laughs> 아까 낮에는 아팠는데 잘 듣는 진통제를 먹었더니 괜찮아져서요. 네 남편이 사다 준 진통제다, 이년아. 재수없어. 또 트집 잡으려고 드네.
이게 지금 내 남편이 사다 준 진통제 먹었다고 나한테 자랑하듯 말하는 거 맞지? 미친, 개념을 어디다 팔아먹었대. 하나씨, 오전부터 내가 빨리 넘겨달라고 말했잖아. 근데 이제 와서 이렇게 난 가야 하니 빨리 컨펌해달라 하면 내가 컨펌해줘야 돼? 그리고 수정사항 많으면 어떡할 건데?
내일까지 하면 안 될까요?
내일까지 하면 늦는다고 했잖아. 다음 컨텐츠는 언제 할 거고 이거 그대로 프로그래밍 넘기는 시간도 생각해야 한다고 몇 번 말해.
강 과장? <laughs> 좀 과한 것 같은데.
저기 하나씨, 우선은 하나씨가 잘못한 거 맞아. 우리 안 그래도 새학기 시작하면서 새로 고객 유치도 많이 들어오고 이럴 시기라 최대한 컨텐츠 잘 뽑아야 하는데 예민한 시기에 개인 사정 얘기하는 건 좀 아닌 것 같다. 강 과장도 아이 있어도 야근 마다 않고 하잖아. 강 과장, 저기 내가 알아듣게 말했으니까 진정해, 어? 네. 아, 미안해요. 소리 지른 건 내가 좀 과했네요.
네, 자리로 돌아가 보겠습니다.
뭐 힘든 거 있어? 요즘 일 바쁜 시기인 건 아는데. 아니에요. 제가 실수한 거 맞아요. 죄송합니다.
전화 받아. 아, 여보세요? 왜?
너 우리 엄마 한약은 해드렸어? 엄마한테 내가 말했는데.
오늘 한의원 다녀왔어. 그 얘기하려고 전화했어?
어, 오늘 다녀왔어? 잘했네. 뭐 그것도 있고 나 늦는다고. 갑자기 오늘 야근이니 뭐니 그러면 곤란하다고.
무슨 약속? 당신은 무슨 약속이 그렇게 많아?
무슨 약속은 회사 일이지. 아이, 회식 잡혔어. 회식한다고 하면 뭐 가야지 어떡하냐?
그래. 회식? 장소가 어딘데? 엄마한테 준호 맡기고 내가 데리러 갈게.
에이, 무슨 2차 가고 3차 가고 그러다 보면 장소 정확히 모르지. 계속 바뀌는데 어떻게 하냐?
그래. 알았어. 회식 잘하고 와. 끊어. 나쁜 자식. 저녁 약속? 웃기고 있네. 네 상간녀 내가 오늘 야근시킬 건데 어떻게 만나겠니? 약 2주 뒤 저녁.
여보세요? 엄마, 이 시간에 무슨 일이세요? 내일 모레 가려고 하는데.
다른 게 아니라 같이 한의원 갔다 온 지가 2주도 넘었는데 아직까지 한약이 안 와서 주소가 잘못된 건지 아님 뭐 문제가 생긴 건지 물어보려는데 혜진이가 전화를 안 받는다.
응? 혜진이 지금 집에 있는데? 내가 물어볼게요. 2주 전이라고?
어, 한 2, 3일 안에 받을 거라고 했거든.
그러게. 요즘 한의원에서 한약 택배로 하루 이틀이면 금방 오는데. 2주라니까 좀 이상하네.
그러니까 암튼 너가 잘 물어봐라. 그리고 전화 왜 안 받냐고도 물어봐. 아프다고 내가 봐줬더니 요즘 참 버릇이 없다.
알았어요. 내가 물어볼게. 끊어요. 여보, 뭐해?
아기 젖병 씻고 소독하잖아. 뭐 하는지 보고도 몰라?
요즘 왜 이렇게 까칠하냐? 설마 우리 엄마 생일 다가오니까 벌써 약 치는 거야? 내가 이것저것 시킬까 봐?
시비 걸지 말고 할 말만 해.
왜 이렇게 까칠해? 우리 엄마 한약이 배달이 안 온다는데 어떻게 된 건지 알아? 전화해봤어?
아, 그거? 글쎄, 제대로 도착한 걸로 아는데.
아니, 야! 그거 그렇게 계속 두면 상하는 거 아니야? 냉장 보관으로 알고 있는데.
냉장 보관 잘하고 있을걸? 그거 얘기하려고 한 거야?
얘가 도대체 누구랑 말하는 거야? 너 우리 엄마 전화 왜 안 받아? 내일 모레 우리 엄마 생신인데 어떡하려고 그러냐?
아, 너희 엄마 생신 내일 모레였어?
이게 진짜 미쳤네. 너희 엄마? 호칭도 개떡같이 부르고. 야, 시어머니 생신을 까먹었어 설마? 며느리가 돼갖고 시어머니 생신을 까먹는다는 게 말이 되냐? 아, 그래. 너 임신하고 아기 낳고 하느라고 내가 많이 봐줬지?
뭘 봐줬는데?
내가 우리 엄마 생신상도 말 안 하고 그랬더니 배가 불렀다고. 안 되겠다. 야, 너 이번에 우리 엄마 생신상 차려. 상도 싹 차리고 생일 선물도 우리 엄마 그 갖고 싶다고 하던 가방 있으니까 그거 사드려. 복직해서 돈도 더 받잖아. 뭐야? 너 지금 그릇 깼어?
어, 내가 이거라도 깨야지. 안 그럼 너 어떻게 해버릴 것 같아서 말이야. 야, 너 기다려.
뭐야? 너 뭐 어디다 전화 걸어? 설마 우리 엄마한테 전화 거냐?
아, 진짜.
뭐? 우리 엄마한테 전화해서 뭐라고 하려고 그러는데?
여보세요? 과장님, 이 시간에 무슨 일이세요? 야, 너 이경민 그 자식 너 갖고 싶니? 네? 아니, 갑자기 그게 무슨 말씀이세요? 이 자식 갖고 싶냐고. 가지고 싶으면 너 가지라고. 나 이제 이거 갖다 버릴 거거든? 어, 과장님, 갑자기 그게 무슨... 아, 저한테 왜 이러세요? 아, 상간소장 넣은 지 얼마 안 돼서 아직 안 갔나? 너한테 내가 상간소송했거든.
뭐야? 상간소송을 당신이 왜 해?
이거 뭐예요? 스피커폰이야. 내가 너희 둘 같이 있는 꼴을 이미 블랙박스니 이 인간 톡 사진이니 많이 봐서 더 보면 토할 것 같아서 스피커폰으로 삼자대면 했어. 왜? 얼굴 볼래? 너 나한테 다 뜯길 준비하고 올 수 있어? 아니 과장님, 저기 그게 아니고요.
저기요, 오해요. 아니 내가 헤어질게. 끝낼게. 내가 잠깐 자기 아기 낳고 그러면서 우리 좀 사이가 소원해져서.
이 자식이 진짜 입 다물어. 뭘 잘했다고 혓바닥 더럽게 기네.
여보, 말 너무 심한 거 아니야?
지들 한 행동은 생각지도 않고 내가 한 것만 너무하고 나만 독하고 나쁜 년이지? 어이가 없어서. 야, 나가. 꼴도 보기 싫으니까 나가라고.
여보, 자기야, 내가 잘못했어. 무릎 꿇고 이렇게 빌게.
빌